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기 대법원장, 여야가 이걸 둘러싸고 굉장히 눈치 싸움을 벌이고 있죠. 왜? 이재명 대표는 본인의 재판 지연을 위해서 무조건 현 사법부 체제를 유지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법부 체제를 안 바꾸는 방안이 대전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하는 대법원장을 결국 계속 부결시킨다, 아마 이런 방침을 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계속 트집을 잡는 거죠. 없는 것도 거의 만들어서 트집을 잡듯이 부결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러나 객관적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으면 일반 국민들이 야, 이건 이재명 대표가 자기 재판 지연을 위해서 대법원장 사법부 체제도 흔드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경우에는 민주당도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더군다나 총선 사 개월 앞두고 지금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를 부결시켰고, 이재명 대표가. 그 다음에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오늘하고 내일 열립니다. 그러면 그 어차피 이재명 대표의 목표는 이대로 가서 내년 일월 이일이 되면 김선수 대법관, 어, 민변 회장 출신입니다. 본인이 민변 활동을 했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민변 회장 출신이 대법원장 직무대행을 하면 이월 법관 인사를 그 사람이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 사법부 시스템, 김명수 시즌 투, 이게 유지된다. 그럴 경우에 본인의 재판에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분석이 되는 거죠. 그러려면 새 대법원장이 취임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해서도 어떻게든 낙마를 시켜야 하는데 이 낙마할 방법이 마땅치 않아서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런 그 이재명 대표의 생각을 윤석열 대통령도 다 읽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당의 공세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대법원장 후보를 찾은 게 바로 지금의 조희대 후보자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시월 육일에 이균용 후보자가 부결됐는데 거의 한 달 정도를 찾고 나서 십일월 팔일에, 십일월 팔일에 조희대 후보자를 그 지명을 했는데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겨우 날짜가 잡힌 겁니다. 이 날짜를 차일피일 민주당이 미뤘었죠. 그것도 결국은 인사청문회 지연입니다. 그건 어떻게든 미뤄서 내년 이월 인사에 그 새 대법원장이 관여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했던 게 이재명 대표의 목표로 보이고, 자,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다른 좋은 사람이 뭐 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도 조희대 후보자를 굳이 지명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가 바로 여러 가지 흠잡을 데가 없다는 거죠. 이천십사 년에 대법관 인사청문회를 거쳤습니다. 그래서 육 년간 대법관을 했죠. 이천이십 년 얼마 안 됐습니다. 퇴임을 했는데 그 당시에도 이천십사 년 청문회 때도 야당에서조차 도덕적 흠결이 없다, 이렇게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흔히 왜 대법관 끝나면 뭐 어디 대형 로펌이나 이런 데 가서 뭐 고문 뭐 이런 거 해가면서 뭐 되게 뭐 수억 수십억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죠. 역대 그런 대법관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조희대 후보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성균관대 로스쿨 교수로 갔습니다. 뭐 성균관대 로스쿨 교수가 뭐 봉급 얼마나 주겠습니까? 뭐 이런 문제. 그리고 현재 근데 문제는 현재 육십육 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취임을 하더라도 대법원장 임기가 육 년인데 삼 년 육 개월 정도밖에 못합니다. 대법원장 그 정년퇴임이 칠십 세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또 다음 대법원장 후보자를, 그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고 아마 차기 대통령이 지명을 하게 될 겁니다. 어찌 보면 이런 것은 어, 이천이십칠 년 삼월 뭐 본인 희망으로 대통령이 다시 출마하겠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이재명 대표로서는 미끼일 수도 있습니다. 어, 이번에 해주고 삼 년 육 개월에 끝나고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자기가 지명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그야말로 고육책이죠. 어? 임기를 차기 정권에 일부 내주면서까지 조희대 후보자를 지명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이재명 때문이다. 왜? 이재명 대표는 묻지마 부결을 시킬 것이기 때문에 묻지마 부결을 할 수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을 고르다 보니까 조희대 후보자를 골랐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인 분석입니다. 자, 그런데 십일월 팔일부터 지금까지 거의 한 달이 지났는데 조희대 후보자에 대한 흠은 민주당이 아직도 찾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언론에 나오는 민주당 관계자의 코멘트를 보면 이렇습니다. 재산 형성 과정이나 자녀 학교 폭력, 자녀 불법 증여, 뭐 이런 주요 검증 대상에서 큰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아직 보이지 않는다. 뭐 아직 안 보이면 뭐 없는 거죠. 물론 오늘 내일 또 민주당 그 청문위원들이 어떤 트집을 잡고 나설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뭐 그 트집은 충분히 이제 잡, 어 뭐 문제를 제기할 텐데, 문제는 그 문제 제기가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 과연 대법원장을 해서는 안 될 정도의 흠이냐 아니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국민 여론을 형성하지 않겠습니까? 아마 그런 문제로 이제 오늘 내일 대법원장 후보자 그 청문회가 열릴 텐데, 제가 흠집을 발견 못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러다 보니까 민주당이 다른 걸로 시비를 걸려고 했는데 이 또한 국민의힘이 양보하는 바람에 무산이 됐습니다. 홍익표 원내대표 어제 최고위원회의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이거는 법사위니까 법사위원장이 인사청문위원장이 되는 게 순리거든요. 그런데 김도읍 법사위원장을 비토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청문회 안 열릴 수 있다. 김도읍 위원장이 사퇴하지 않으면 오늘 청문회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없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립니다. 그 이제 핑계로 되는 거는 이동관 전 방송통신위원장 그 탄핵안 처리를 위해서 본회의 개최를 민주당이 밀어붙였는데 김도읍 법사위원장이 그걸 한 달 정도 법사위 전체회의 안건으로 상정조차 안 했다. 그러니까 민주당으로서는 자기들의 목표를 방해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로 이제 김도읍 위원장 안 된다. 김도읍 위원장이 한다면 우리는 보이콧, 이렇게 나온 겁니다. 저는 그냥 트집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미루기 위한 트집거리를 또 하나 잡, 잡았고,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거 응? 야 그건 원칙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거부할 줄 알았는데 국민의힘이 덥석 받았습니다. 왜? 사법 공백 뭐 이런 걸 이제 핑계로 댔지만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속내를 다 읽고 있는 거죠. 어떤 거든지 하여튼 트집을 잡아서 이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의 취임을 막거나 아니면 늦춰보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늦추면 내년 이월 법관 인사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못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인사청문회 날짜를 안 잡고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밀려서 밀려서 겨우 이제 잡았는데, 자 지금 보면 이걸 또다시 미룰 무슨 명분이 없으니까 이제 김도읍 위원장 시비를 걸어서 이걸 또 뒤로 늦추기 위한 전략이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어? 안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고집을 부리다가는 이것도 민주당 전략에 말리겠다 싶으니까 얼른 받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뭐 그다지 거부감이 없는 주호영 의원을 이 대법원장 후보자 인사청문위원장으로 이제 하기로 한 거죠. 근데 주호영 의원은 잘 아시다시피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박근혜 정부 당시에 양승태 대법원장 인사청문위원장을 했었고요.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 때 김명수 대법원장의 인사청문위원장까지 했습니다. 지금이 세 번째입니다. 뭐 인사청문특위위원장 이 직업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됐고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현재 한 달여 동안 뒤졌는데 찾지 못한 흠집이 갑자기 나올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고, 자, 그렇다면 이제 조그만 걸 막 부풀리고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제가 볼 때 정의당의 데스노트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정의당은 그래도 국민의힘과 민주당 주변에서 뭐 민주당 쪽에 가까운 그 뭐 일종의 민주당의 뭐 약간은 뭐 위성정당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본인들이 크게 항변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적어도 이런 부분에서는 데스노트라고 해서 정의당도 안 된다 그럴 경우에는 대개 부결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게 이제 여론의 바로미터다 뭐 이렇게 평가를 받는 정의당의 판단이 꽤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우에도 정의당이 데스노트에 올리느냐 안 올리느냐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여섯 명밖에 안 되지만 저는 뭐 못 올릴 걸로 보입니다. 흠이 없는 사람이니까. 뭐 보수적 판결? 글쎄요, 그 보수적 판결도 꼭 맞는 주장은 아닙니다. 조희대 대법관이 과거에 내렸던 판결 중에 보수적 판결이 아닌, 그러니까 지금의 여권이 아 어떻게 이렇게 하지? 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많고, 요즘에 오히려 그 조희대 그 대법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여권 핵심들에서 잘 뽑았나 하는 회의론이 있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이 부분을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삼 부에 배당을 해서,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그게 병합될 뻔했죠. 물론 앞으로도 병합의 가능성은 계속 있습니다. 응? 재판 몇 번 진행하고 나서 병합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대목이지만 어찌됐든 분리해서 재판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얘기하기는 그거는 위증교사는 원래부터 간단한 사건이기 때문에 단독재판부에서 했어야 된다. 근데 이거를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가 아 그거 합의부로 배당한 게 큰 문제가 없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민주당 주장에 발맞추는 것 아니냐, 뭐 이런저런 이제 불만이 음, 지금 여권 핵심 속에서 오히려 나오기 시작한다. 정말 잘 뽑았나? 이런 회의론이 나오기 시작할 정도입니다. 그럴 정도로 어떻게 보면 조희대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해서 국민의힘 쪽에서 오히려 고개를 갸우뚱 하는 경우가 지금 생기고 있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민주당은 어떤 트집을 잡아서 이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한 사람이니까 그걸 부결을 시키려고 할 텐데, 한번 의석수를 보니까 국민의힘, 그 다음에 정의당이 이제 데스노트에 올리지 않는다는 걸 전제로 하면 국민의힘에다가 정의당에다가 친여 무소속, 최근에 민주당을 탈당한 이상민 의원까지 이렇게 합치니까 백이십일 명입니다. 지금 국회 총원이 이백구십팔 명입니다. 자, 그러면 백사십, 백오십 명이 돼야 됩니다. 과반이니까 제적권.
가결하는데 이십구 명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민주당 내의 비명계에서 넘어와야 된다. 왜냐하면 이걸 당론으로 부결, 아마 이렇게는 못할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그거는 그야말로 뭐 묻지마 부결, 이거를 전 국민한테 공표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하고 아마 친명계한테 아름아름 사발통문을 돌려서 부결시켜라, 이렇게 밀명을 내릴 가능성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 이십구 명이, 이십구 명의 비명계가 이제 찬성 쪽으로 돌아서야 되는데 쉽지는 않다고 보이지만, 그러나 흠이 없는 사람을 억지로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사법 또는 사법부 흔들기를 위해서 부결을 시켜야 된다. 그런 부분에 관한 양심적인 국회의원들의 판단, 민주당 의원들의 판단, 그 사람들이 적어도 이십구 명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충분히 걸어무직, 걸어, 걸어봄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조희대 후보자 흠잡을 게 없으니까 결국 인사청문특위 위원장을 흠잡았다가 이마저도 무산됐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